내 비건 여자친구가 내 고양이를 없애고 싶어해.
해외특파원 칠라씨.
난 지금 내 여자친구랑 사귄 지 7개월 정도 됐어. 나랑 엄청 잘 맞기도 하고 너무 좋은 여자친구야. 내 여자친구는 우리가 만나기 전에 비건의 삶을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했고 나도 동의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같이 비건이 되었어. COVID쯤에 여자친구가 같이 동거를 제안했고 우리는 같이 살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었지. 근데 어느 날 여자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폭탄 선언을 했어. 나와 함께 3년간 산 고양이 미튼을 없애지 않으면 더 이상 사귈 수가 없다는 거야. 고양이는 쥐를 잡고 고기를 먹기 때문에 비건인 그녀한테는 용납할 수가 없다는 거야. 나는 고양이는 고기를 먹을 수밖에 없고 많은 비건들이 고양이를 키운다고 말했지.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는
내 고양이가 얼마나 많은 고기를 먹는지 알아? 동물 몇 마리가 사료를 만들기 위해 죽는지 아냐고.
라고 화를 냈어. 나도 정말 화가 났고 이야기하는 걸 멈추고 내 집에 와서 내 고양이 미튼을 안고 누웠어. 내 여자친구는 고양이는 윤리적으로 키우면 안 된다는 레딧 글을 나한테 보냈더라고. 내 비건 친구들에게도 물어봤는데 다 내 여자친구가 정신이 나갔다고 해. 왜 나한테 아직도 안 헤어졌나고 생각하는 것 같아. 하지만 난 내 여자친구를 정말 사랑해.